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삼성동에 있는 삼성대우 멤버스 카운티 2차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아파트 이름이 되게 길잖아요. 근데 보면 멤버스 카운티 2차? 아, 뭔가 조금 고급진 분들만 딱 모여 사나 보다. 예, 그게 맞습니다. 왜냐면 딱 17세대만 있거든요. 17세대 아파트가 어떤 게 나와 있는지 한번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선정릉역 보이시죠? 요 역에 내려서 이제 이 역을 이용해서 다니실 거고, 네. 뭐 도로는 항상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골목으로 들어가도 집들이 하나하나 다 건물이나 집들이 예쁘고 고급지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빨간 벽돌도 그렇게 누추하지가 않고 <laughs> 네. 자, 네, 바로 여긴데요. 멤버스 카운티. 여기는 멤버로 가입이 해야만 들어갈 수 있나요? <laughs> 한번 보시죠. 세대가 딱 17세대인데요. 이런 나무 같은 거 손질해 놓은 거 보면 참 깨끗하게, 그쵸? 담 위로 어디를 가면 요 옆에, 요 다 옆에 담 옆으로 쪼르륵 화단을 만들어 놓은 데도 있더라고. 여기 지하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이 저렇게 열려 있어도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네. 앞에 경비께서 다 체크하시고요. 네, 여기는 이제 사이문이죠. 사이문. 요렇게 화단이 있어요. 이렇게 담 옆에. 깨끗하게 해놓으시더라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17세대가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고급 빌라로 볼 수 있지 않을. 네, 멤버스 카운티 아파트입니다. 항공뷰로 보면 바로 여긴데요. 여기가 선정릉, 여기 저 묘죠. 선릉, 그 다음에 성종왕비, 뭐 정현왕후 능이 있는 요런 곳이고요. 여기 전부 아파트 단지인데 여기는 조금 조그마한 아파트 내지는 뭐 고급 빌라 요런 게 쭉 있습니다. 네. 삼성동은 이리 강남에서도 삼성동으로 뭐 조금 고급지게 들어가잖아요. 예, 청담동이나 그 옆에 옆에로. 그리고 여기는 뭐 가까이에 살기 좋은 그런 이렇게 인프라가 다 구성이 돼 있어 가지고요. 여기 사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아, 삼성동 벗어나서 살고 싶지 않다 이렇게 <laughs> 얘기들 하세요.
2023 타경 6667번의 사건번호를 가지고 있고요. 감정가 24억 1000인데 현재 100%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유찰될 것 같지가 않아서 저희가 100%에 <laughs> 내보냅니다. 네, 건물 면적이 44.08평이에요. 우리가 아파트로 말하자면 55평형 이렇게 보이겠죠. 현재 한 55평형이면 전용 44평 정도 나오니까 80% 이렇게 잡는다고 해도 전용률이 여기는 거의 90% 나온 것 같아요. 자, 대지권은 19.76평, 20평 정도가 되죠. 그죠? 대지 20평에 전용으로 44평이 있다. 20평에 50평형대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005년 태생이고요. 44.08평 전용, 대지 면적 19.76평. 그리고 뭐 손질은 잘 돼 있고 이런 벽 같은 데 보면 되게 깨끗하잖아요. 삼성동 바로 여기에 있고요. 옆에도 다 조그맣게 무슨 약간 이렇게 가게들이 많아요. 빌딩, 작은 빌딩들, 뭐 가게들 이런 것들이 좀 많습니다. 총 17세대가 살고 있고요. 최고층이 6층입니다. 6층. 공급 면적은 48평형인데 44평이다. 여기는 아파트 전용률이 90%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일반 아파트는 한 55평형, 58평형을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아파트 사시는 분들 보통 전용률이 70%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 데에 사시는 분들은 60평, 55평 이런 데 아파트 정도 넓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향이 동향인데요. 한번 내부 들어가서 볼까요? 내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안방, 그 다음에 또 작은 방, 작은 방 2개, 이렇게 방이 4개고요. 자, 여기 욕실은 2개인데 여기 안방 욕실을 보면 요게 드레스룸이죠. 드레스룸. 요즘의 드레스룸하고는 약간 달라. 약간 조금은 변형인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넓지는 않아. 보시면 그러고요. 욕실 2군데, 주방 1군데, 그리고 거실. 예전 집들은 이렇게 주방에 이렇게 다 문이 있습니다. 이것도 문이 있는 것 같아요. 점점점 돼 있는 게. 그래서 주방 문을 항상 닫고 식당은 식당대로 이용하고 거실은 거실대로 이용을 한다. 여기는 향이 지금 북동향으로 돼 있거든요. 완전 동향은 아니고요. 북쪽과 동쪽의 중간 북동향으로 돼 있고 현관은 남쪽입니다. 남쪽으로 현관문이 나 있다. 남쪽 현관문에 북동향이다. 보시면 돼요. 위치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선정릉 여기 있고요. 여기에는 9호선 있죠. 9호선하고 수인분당선이 있는데 9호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저기 터미널, 그 다음에 뭐 쭉 당산, 여의도, 그죠? 여의도, 당산, 그래서 저쪽 마곡, 김포 쪽에서 마곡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급행 타시면 30분이면 막 다 쭉쭉 갈 수 있는 그런 선이 있기 때문에 9호선 라인도 굉장히 살기는 편하다 보고 집값도 그렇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언주중학교 있고요. 유명하죠. 언주중학교. 네. 삼릉초등학교 있고 여기가 선릉, 정릉이 같이 있죠. 선정릉 여기다, 선정릉이다 라고 하죠. 선릉, 정릉, 세계문화유산이 있는 곳입니다.
매매 실거래가가 여기는 이제 17세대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매매 실거래가가 2020년 이후에 이사 간 사람이 없어. 이사 온 사람도 없고. 예, 2020년에 딱 하나 있었는데 16억 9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똑같은 평수예요. 4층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자, 지금은 최저 입찰가가 24억인데 20년도에 16억인데 라고 하시는 분 있겠지만 지금 나와 있는 매가를 보면 왜 저희가 100%에 올렸는지 아실 겁니다. 여기 멤버스 카운티 2차인데요. 아, 여기가 현재 나와 있는 게 매가가 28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층, 중간층도 28억, 저층도 28억에 나와 있죠. 평당 한 6,500만 원 정도인데 이렇게 금액이 현재 나와 있고 뭐 꼭 여기가 아니면 다른 데 가서 살면 되지 뭐 이러시기도 하겠지만 이 삼성동 자체에서 전용 44평이 24억이다. 이거는 금액이 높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잘 보시고 삼성동에 가서 사실 거면 그 동네 주변에 시세 한번 전체 다 생각을 해보시고 알아보시고, 예, 그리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겠는데요. 현재 임차인 현황 자료는 없습니다. 그냥 소유자가 살고 계시는 거로 보이고요. 그리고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 자, 2005년 7월 22일 날 소유권 이전을 했어요. 이 땡땡 이신 분이 하셔가지고 2015년 4월 16일 날 처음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는데 이때 이후로는 전부 소멸이거든요. 여기가 말소기준 권리예요. 자, 2015년 4월 16일 그 이전에 들어온 어떤 뭐 세입자가 있다거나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인수를 할 금액이 있는데 요거는 세입자도 없고 그 소유주분이 끝까지 사신 거예요. 그래서 근저당권 설정 이후로는 전부 소멸. 그리고 현재도 소유주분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거나 우리가 인수할 금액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삼성동에 있는 아파트이긴 한데 17세대거든요. 그래서 고급 아파트다, 고급 빌라다 이런 기준으로 보시면 될 건데 여기는 금액대가 워낙 싸지가 않은 동네이기 때문에 저희가 24억인 1차로 지금 소개를 해드렸고요. 현재 여기에 나오는 28억 기준으로 나와 있다고 하지만 그거는 뭐 이제 실거래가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는 금액이 얼마다라고 실거래가 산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주변 시세 한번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또 땅, 이 공시지가 어떻게 되나 이런 거 정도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다른 매물도 한번 알아보시고 여기는 멤버스 카운티 이름답게 굉장히 고급지고 견고하게 지어진 가족 같은 그런 세대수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가 필요하신 분은 입찰에 한번 응해보시고 혹시 내가 시간이 없다거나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도움 요청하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달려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